한번 해볼게요. 이 게임이 갓게임인 이유가 제가 지금 한 3, 4일쯤 한 것 같은데 이 게임밖에 안 했던 것 같아요. 한 달 동안 계속 다른 게임 많은데도 이 게임만 한 것 같아요. 역시 헤드샷. 자, 실수는 한 번이면 되죠. 네. 자, 14 정도로 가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, 이런. 음악도 안 켰네. 자, 이번엔 한 2번에 13 정도 가볼게요. 13. 아이고, 맞다. 어쨌든 승리했네요. 예. 주장하다. <clears throat> 주장하다가 뭐야, 주장하다가. 어쨌든 일단 저기 음악 키건데요. 음악이 나쁘지 않아요. 자, 그런 음악을 들으면서 한 판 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따가 진 거는 빼고 올릴게요. 3분 지나기 때문에 40 정도? 50 정도? 또, 오케이. 얘는 HP가 별로 없네. 이번에도 이길 것 같습니다. 예. 자, 마지막 한 방이 될 수도 있고 두 방이 될 수도 있고. 자, 갑니다. 58, 59. 그렇죠. 다음번에 헤드샷 한번 노려볼게요. 60 한 4? 밀렸으니까 65, 아니 밀렸어도 64 한번 가볼게요. 64로. 자, 갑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64가 맞는데 밀렸기 때문에 65로 한 번 더 도전하겠습니다. 63, 4. 어이구, 왜 이러지? 뽀록이네, 뽀록. 어쨌든 이렇게 이겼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시간이 촉박하다 보니까, 예, 이만 마치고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. 그리고 이 게임 추천합니다. 강추.